안녕하세요. 스페인 회사원 멜리싸입니다. 오늘은 좀 기분이 <laughs> 좋지 않아서 잘 마시지 않는 프라페 메뉴를 한번 시켜봤는데요. 제가 사실 회사를 다닌 지 한 이제 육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정말 간만에 회사에서 울었습니다. 그리고 이 타지에 와서 제가 아, 울 줄 몰랐는데 아, 오늘 너무 좀 뭐 좀 창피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기분이 안 좋기도 하고 그래서 무튼 그냥 이렇게, 어, 영상으로 남기려고 해요. 제가 영상을 요즘 업로드하면서 제가 스페인 회사원인데 왜 회사 얘기는 없냐 뭐 이런 분들이 간혹 계셔서 그냥 가끔 굳이 뭐 유용한 정보가 아니더라도 그냥 제가 회사 다니면서 겪는 것들을 공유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뭐 좀 위로받고 싶은 생각도 들었고 아무튼 나 힘들어. <laughs>
추임새 넣어야 돼? <laughs> 어떡해.
그래서 사실 여기 계신 또 바르셀로나에 계신 저희가 친한 언니와 또 우리 또 사랑하는 동생이 있는데 아, 한국어로 하면 좀 마음 편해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 근처에서 쇼핑하고 계시겠, 계시다고 하길래 제가 좀 쫄라서 여기까지 오게 부탁 좀 했어요. 오늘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세요?
네. 오늘 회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울고 난리셨습니까?
<laughs> 아, 진짜. 아, 나 진짜 너무 쪽팔려. 아.
왜 그러니까 왜?
자, 제가 요즘 안 그래도 쉬는 날이 많았는데 쉬지도 제대로 못하고 항상 머릿속에 아, 계속 일에 대한 생각이 있어서 이걸 뜰-, 떨쳐버려야지 하는데 이게 계속 일이 잘 진도가 안 나가는 문제가 있었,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말고도, 그러니까 제 프로젝트 말고도 제가 이제 부서 전체에서 좀 도와줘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, 아, 근데 그거가 지속적으로 계속 오는 일인데, 뭐 사실 아무도 알아주지는 않는 일이지만 그게 안 되면 또 되진 않는 일이거든요. 근데 어쨌든 챙겨서 하고 있는데 너무 이런 것들이 밀려오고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니까 아, 제가 제 할 일을 못하고 또 되게 속상한 일이 생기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사실 팀원들을 도와주는 건데 어느 순간부턴가 얘네들이 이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뭐가 잘못됐을 때 책임은 또 되게 제가 다 져야 되더라고요. 이게 참 어떻게 된 건지. 아니 뭐 해외 와도 똑같은 것 같아.
그런 말이 있잖아. 나는 형 이름이 없었는데 호구가 됐다.
아, 나 진짜 호구가 됐어, 진짜. 제가 여기 와서 진짜 딱 두 가지는 무조건 깨야겠다고 생각한 게 있어요. 왜냐하면 아시아 사람들한테 이제 갖는 편견이 샤이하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엄청 근면 성실하다 이건데, 제가 이 두 개를 진짜 깨려고 노력을 했는데, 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안 근면하잖아.
그건 맞아요. 한국에 있을 때보다 솔직히 그 정도 근면하진 않습니다. 그거 인정. 그렇지만 안 근면한 것도 아니야, 또.
아, 그치.
음.
덜 근면한 거지.
아, 그래가지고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지금은 웃음이 나네. 아, 근데 아침부터 오늘 되게 뭔가 되게 꽉 막힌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그 와중에 저희 팀원이 본인이 잘 저한테 얘기 안 한 걸 발견했는데, 그러고서 이제 저한테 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당황스럽고, 저는 제 할 일을 하고 이제 저 매니저하고 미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속이 상한 나머지 눈물이 나더라고요. 아, 근데 너무 창피해서 진짜 안 울라고 옆에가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꽉 참았어, 진짜. 이를 꽉 참고 내가 여기서 울면 진짜 호구다. 드디어 호구가 된다. 그래서 진짜 참았는데, 아, 매니저랑 얘기하는데 진짜 제가 아, 저 이렇게 더 일을 못하겠다고 하는데 눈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더라고요.
작품 같은.
아, 정말 그래도 <clears throat> 아무튼 뭐 어쨌든 얘기를 했고 후회는 없지만 굉장히 창피해서 집에 오고 싶었지만
아니, 그래서 이렇게 일 못하겠다고 했을 때 매니저의 대답은?
매니저가 아, 좀 웃더라고요. <laughs> 괜찮다며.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자고 했는데, 걱정은 그 분께서 또 그렇게 되게 성실하신 분이 아니고, 물론 제가 생각할 바는 아니에요. 근데 어쨌든 제 걸 넘기, 넘기면 이 일이 되게끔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될 것 같지가 않다는 문제가 있어요. 그리고 그분한테 제가 미팅 요청을 이미 했는데 이제 <laughs> 미팅 요청을 받질 않으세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답답합니다. 이제 지금 온 지 제가 한 오, 육 개월이 되어 가는데 여전히 조금 힘드네요. 뭐 직장인 삶은 거의 다 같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저한테 종종 스페인에서 회사 일하는 거 어떠냐고 되게 부러워하시는데 사실 똑같아요. 어디든. 물론 그 일 외적인 부분에서 다른 걸 찾으시면 되겠지만 쉽지 않습니다. 여기까지 한탄하고 그럼 다음번에 즐거운 마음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, 힘내야지 뭐 어떡해.
아니 뭐
Ánimo. 여러분 화이팅이 스페인어로 ánimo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힘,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.
무슨 관계야?
아이, 관계 있어.
<laughs>
제가 좀 생각을 돌릴 수 있도록. <laughs> 자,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차오.
아, 근데 소리가 녹음이 안 됐으면 어떡하지? 원래 데, 데시벨이 올라가야 되는데 안, 안 올라가네?
또 건들고 되게 힘들 것 같은데. <laughs> 최선을 다해서.